오늘은 감로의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또한 지장재일이고 수요법회입니다. 지장보살님은 일체 중생 한 중생이라도 다 성불한 후에야 나는 성불하고 한 중생도 성불하지 않으면 나는 성불하지 않겠다는 큰 대원 서원을 세우시고 오늘도 삼천대천세계 이승저승 지옥 천국 사바 극락 유생 무생 유정 무정 범부성인 중생 부처 할 것 없이 다 천백억 할 수 없는 화신불을 나투시어 함께 울고 외로워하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고독해하고 쓸쓸해하고 적막하고 적적해하고 그야말로 생사고락을 함께하면서 각자가 지니고 있는 본래 자성 불성 각성 본성 본나의 세계로 일깨워 주시느라고 오늘도 끝없는 아낌없는 수고를 노고를 그야말로 고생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자, 그러면 어찌하여 지장보살님의 서원 원력대로 일체 유생 무생 유정 무정 범부성인 중생 부처 이승저승 지옥 천국 사바 극락이 다 함께 본래대로 본래대로 지닌대로 본나 본불 세계에서 성불의 본불 낙을 영원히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감로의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스스로 다 함께 해탈극락 실상 진여의 본나로 본분사로 돌아가는 그리고 누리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눈 감으니 온 뜨락에 달맞이꽃 남발하고 눈 뜨니 온 바닷가 해당하 낭자하구나.
눈 감아도 나니 이생에도 저생에도 해와 달 밝고 눈 뜨도 나니 사바에도 극락에도 산가 물 푸르구나. 아십니까? 스스로 다르지 않으니 청풍으로 청풍으로 떡 먹고 다 함께 한결같으니 달빛으로 차 마시구나. 하. 오늘은 523쪽에 본 고향이라는 제목으로 불조 보록을 공부하겠습니다. 고봉선사께서 임종시에 이르시기를 산하대지가 점이 끊겨 만 그림자 거두니 한 티끌도 마다지 않고 온누리 내가 지었구나. 언제나 나다로 다르지 않아 한결같으니 낱낱 사연들이 본래의 참 고향으로 불필이 불구나 하시고는 고요히 미소 지으며 열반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영웅이 대답하기를 복사꽃마다 학이 되어 날구나. 송월하기를 언제나 나다 법계로 온 세상이로 이성도 저성도 한 발자국에 노닐며 지옥에도 천국에도 복사꽃 남발하니 풀잎도 봄 고향으로 열려 해탈 극락 끝없구나. 하. 우리들의 본래 고향, 본 자성 불성 각성 본성의 고향, 본나의 고향, 그 고향은 해탈이고 극락이고 실상이고 진리고 반야고 바람이고 열반이고 중도고 연기고 바로 상락이요 영생낙인 것일 것입니다. 어제 법문 중에 극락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또 우리 보물님 한 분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극락에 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극락에 가는, 어떤 것이 참된 극락의 길입니까? 이렇게 또 물어왔기 때문에 내가 극락인데 무슨 길을 찾느냐? 내가 극락인데 무슨 길을 찾아? 내가 극락이니까 길이 없는 거야. 내가 바로 극락인데 딴 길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경문 권스님이 극락에는 길이 없는데 그대는 어떤 길을 밟고 하는고 하시는 거야. 내가 극락인데 따로 무슨 길이 있어? 극락인 길이 없어. 내가 바로 극락이야. 아미타불을 찾든 아미타불을 찾지 않든 다 나니까. 아미타불을 찾아도 나야, 아미타불을 찾지 않아도 나니까. 바로 나 하면 극락이고 아미타불 하면 극락이고 아미타불 하지 않아도 나 바로 극락이야. 이렇게 돼야 바로 극락을 갈 수 있고, 갈 수 있는 것이 내가 바로 극락에 대해서, 내가 아미타불에 대해서 내가 무한한 아미타불로서 극락을 항상 상주상락 상락아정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몇 년 전에 또 누가 물은 적이 있지요. 스님, 인수봉에 가는 길이 있습니까? 내가 인수봉인데 무슨 길이 있느냐? 인수봉에 가는 길은 없다. 왜? 내가 인수봉이니까. 부처가 되는 길이 있습니까? 없다. 왜? 내가 바로 부처인데 다시 무슨 부처가 되는 길이 있겠나? 내가 성불인데 다시 성불되는 길이 없다. 내가 본불인데 다시 본불되는 길이 없다. 내가 진리인데 다시 진리가 되는 길이 없다. 내가 도인데 다시 도가 되는 길이 없다. 내가 연기인데 다시 연기가 되는 길이 없다. 내가 중도인데 내가 다시 중도가 되는 길이 없다. 내가 영생인데 다시 무슨 영생이 되는 길이 있겠나? 바로 내가 영생인데, 바로 내가 나요, 바로 내가 다요, 바로 내가 나다 다노로서 진리요 도요 광명이요 감로요 보배요 보주요 예주요 보하여 영하여 경하여 융하여 흥하여 복하여 공덕하여 바로 내가 영원한 고향이다. 그리고 내가 영원한 내가 나로 집이다. 내가 나의 집은 무가부다. 무가부. 우리가 우리나라 최고 집값이 뭐 많은 마이 간 집값이 그 어떤 재벌집 350억인가 400억, 서서 500억, 1000억 몇 수 조가 간다 하더라도 언제는 그는 허물어지고 마는 것이지만 나의 실체 실상 자체의 힘은 이 우주 법계가 허물어져 허물지 않는 영원한 해탈 극락 실상 신여의 영생의 집임을 알고 나의 영원한 예업부동한 무궁무진한 광명감로 보배 부수의 고향인 나의 집을 나로서 항상 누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